아, 진짜, 씨. 근데 내가 어, 어쩌다가 여기에 온 거지? 아, 어째서구나. 어째서 여기 온 거지? 백호석상. 어디서부터 읽으면 되는 거지? 너가 톱인가? 네? 너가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걸 봤겠지. 예, 시체, 그리고 피가, 피 많은 걸 봤습니다. 아, 시체, 그리고 피, 많은 걸 봤습니다. 도대체 뭐죠? 그래, 하지만 우리 회사가 처음부터 이렇지 않았어. 우리 회사는 평범한 회사였어. 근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지. 어느 일로 인해서 회사 직원 중 한 명이 죽게 됐어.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 또 죽이고 그걸 막으려고 또 죽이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 이 정도까지 왔지. 그래서 우린 정확히 오늘 경찰들에게 조사를 당한다. 그럼 설마? 그래, 너가 이번에 희생양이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제가 희생양이라뇨? 닥쳐! 너 하나면 우리 회사가 산다고! 너만 죽으면 돼. 말도 안 돼. 그럼 잘 가게. 경찰이 거의 다. 출구. 이런 젠장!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도망가는 것밖에 없어. 튀어! 티티 아우! 아우치, 아우치. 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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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순조롭군. 아직까지는. 오. 근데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지?
응, 응, 응. 저기다. 아, 코 가려. 됐다. 헐. 다, 다 거짓말이라고 해줘. 모두 다 처음으로. 제발. 도대체, 도대체. 뭐야? 점프맵? 블럭이 잘 보이지 않네. 아, 손 땀나. 진짜 잘 안 보여. 너무 유리유리해. 여리여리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큰 꿈이야. <laughs> 아, 노래 부르다가 진짜. 마켓노! 됐어. <laughs> 아, 진짜, 이씨. 사람 성질 돋구게 하네. 어이? 어디야? 어디야? 떨어져? 어. 이거 알면 천재. 어. 방금 내가 부른 노래 알면 천재. 설마 맨, 내, 와. 방금 이상한 거 생각했어. 내 멘탈이 유리 같다고? 그래서 유리 탈출맵이라고 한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되냐고. 아, 짜증나. 한 번에 가고 싶다, 그냥.
아, 블럭 안 보이는 건 문제가 아닌데 떨어지는 게 문제야. 이씨, 씨, 씨, 씨. 씨. 짜증날 때부터 이제 블럭 하나씩 깬다. 아니, 달리기도 안 써져 지금. 거의? 됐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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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디어. 어. 아! 아, 진짜. 아, 하기 싫어. 아야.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괜찮아. 난 멘탈이 강하니까. 내가 이러고 있어도 멘탈만큼은 강하다고. 절대 방송 중지를 하진 않을 거야. 암만. 그대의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나에게 바람이 오죠. 바람이 아닌 바람. 오이? 어, 아, 뭔데, 진짜. 아, 진짜, 이거 짜증나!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오씨, 큰일 날 뻔했다. 우가, 우가. 이거는 도무지 안 돼요. 유리 안 끼면 낄 수가 없어요. 내가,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걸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으로 걸어가기만 하고 있어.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왜? 어째서? 하염없이 그냥 걷는다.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으로. 어째서 아무것도 몰랐던 내가 오늘 처음으로 한 그 사실을, 그 사실 때문에 왜 난 쫓기는 걸까? 유난히 시간이 안 가는 것 같다. 이만큼 캄캄해지고 생각이 모두 없어진다. 이천십오 년 이월 십칠일. 이게 나의 마지막 날일까? 아님 나의 새로운 시작일까? 우리 회사의 비밀을 알면 안 됐던 것 같다. 해명을 해야 할까? 아니, 그냥 이 현실을 평범하게 맞이, 맞이해야 하는 건가? 아님 지금처럼 계속 걸으면서 도망쳐야 하나? 계속. 하, 이런 쓸데없는 고민 하지 않아도 되겠네. 눈앞에 떡하니 경찰이 서 있으니 나에게 이런 현실은 새로운 시작보다 끝이라고 봐야 할 것 같다. 자, 한번 가볼까? <laughs> 난 회사만을, 오직 회사의 생계를 유지해가는 희생양이 되려고 태어난 걸까? 됐어. 저놈입니다. 이 년 전부터 저희 회사의 저 직원을 죽인 놈이. 당신은 이 년간 수차례 죽인 사람들을 죽인 죄 당신을 체포합니다. 예, 가죠. 누군가 날 본다. Easter egg 투라고? 아니 잠만. Easter egg 원은 회장님, 경찰. 회장이 쓸모없는 새끼. 직원을 여러 데 써먹어? 그러고도 회장이야? Easter egg 원은 나중에 따로 찾아보도록 할게요.